안녕하세요. 네, 오늘 같이 할 사람은 여기 오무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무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할 모드가 무슨 모드인지 아시나요?
저기 뒤에 보이는 포켓몬 아닌가요?
아, 그렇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예전에 오무님이 가출하시기 전에 <laughs> 같이 포켓몬 모드를 해서, 했었는데 그 굉장히 흥했지만 이제 다시 돌아오고 좀 패치된 포켓몬 모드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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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굳이 네. 아, 굳이 그 얘기를 했어야 됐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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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 죄송합니다.
저 나가겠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어요.
아, 예, 네네네. 그, 그래서 오늘 근데 할 거는요, 어, 포켓몬을 저희가 이제 직접 잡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뭔지 아십니까?
네. 이게 뭐죠?
이게 포켓몬스터에서도 이제 럭키블럭이 나왔어요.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포켓몬스터 이 럭키블럭을 이렇게 설치하고 까면은 이제 포켓몬스터 모드에 있는 무슨 아이템들이라던가 아니면은 꽝이 걸릴 수가 있고요, 또.
어어. 어. 어.
어, 그리고 여기서 뭐 희귀한 포켓몬들 이런 게 뜹니다, 랜덤으로.
야. 야, 신기하네.
예, 그래가지고 이거를 스무 개를 드릴 거예요.
스무 개요?
예, 거기서 꽝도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랑 이제 마스터볼 여섯 개.
예. 아, 그래. 어, 마스터볼 여섯 개.
네, 여기 까가지고 나온 포켓몬 중에서 옴무님께서 원하는 포켓몬으로 여섯 마리 골라 잡아서 네, 그걸로 이제 저랑 한판 승부를 볼 겁니다.
네. 네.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네네, 여기다가 불필요한 포켓몬은 여기 피씨를 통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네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까볼까요?
네네네.
네, 하나씩 까볼까요?
네, 그러죠.
예, 오케이. 서로 자기 것만 잡을 수 있습니다. 제 거, 제가 버린 포켓몬 못 잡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한번 까볼까요? 오케이, 까보죠.
네.
어머님부터 까세요.
알겠습니다. 어.
<laughs> 꽝이래. 자, 제 거 깹니다.
네.
어.
<laughs>
자, 두 개째. 동시에 하나, 둘, 셋.
오!
와!
오! 오, 리자몽!
와!
예, 리자몽.
아, 나 레디바! 아!
리자몽! 가라, 몬스터볼!
뭐야, 벌써 잡으실 겁니까?
네.
아니, 더 좋은 게 뜨면 어떡하려고요?
아니다. 리자몽보다 좋은 건 없어요.
아, 레디바 뭐야, 이거. 아, 저 일단 이거 패스하겠습니다, 저 이거는.
저는 리자몽 잡았습니다, 지금.
아, 자, 또 깎게요.
네.
아, 뭐 상자 나와! 어, 여기 진짜 럭키블럭도 있는데요?
어!
코리가, 어!
어, 저 안 잡습니다, 이거.
알겠습니다. 저 이거 버릴게요, 이거 상자.
네, 버릴게요, 저. 야, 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서 놀아.
자. <laughs> 자, 이거 까보고, 각자 깎아요? 어, 자망칼! 어, 진짜 망했는데요?
어, <laughs> 자망칼.
자망칼.
어, 오! 왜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와, 이거 뭐야?
엘레이드?
야, 아, 저 주시면 안 될까요?
잡아!
안 돼! <laughs> 아, 뭐야, 이거 발리겠는데?
어, 뭐야, 나 싸움 걸렸어!
<laughs>
얘 뭐예요? 얘 치워야죠!
아, 제가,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아니, 싸움, 싸움 걸렸잖아요, 지금.
자, 옴무님 그러면 거기서 한번 뽑아보세요. 저도 뽑겠습니다.
아, 제, 제, 잠깐만, 쟤, 쟤 좀 죽이고요.
아, 단단지, 이게.
어, 잠깐 도망쳐.
오, 자포코일! 자포코일! 전기 포켓몬! 야, 레벨 높으니까 이것도 잡아. 하나 잡자.
어, 꽝. 아, 꽝.
오케이. 열네 개 남았으니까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아, 또 싸움 걸렸어, 또! 아, 왜 자꾸 싸움 걸려요, 이거?
오문이 만만한가 봐요.
아, 저 꼬부기, 꼬부기 나왔어요, 꼬부기.
꼬부기, 아유, 좋겠네. 자, 다른 것도 한번.
꼬부기.
오, 왕콘치!
어, 탕구리. 아!
왕콘치 삼십칠짜리인데 물 아니라서 이거 좀 그러지 않나? 일단, 킵.
버려, 버려. 탕구리 버려.
켄타! 아, 켄타로스 이거 덩치는 큰데 레벨 이십칠이야.
꽝. 꽝이야, 꽝이야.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죠?
어, 근육몬. 어, 이거 그건데?
아! 아, 얘 엄청 세 보였는데 레벨 보세요.
에, 레벨 어디, 아, 어디 있어요?
레벨 팔이요.
아, 누가 자꾸 싸움 걸어요?
아, 아, 죄송합니다. 오, 아케오스 이거 뭐야?
어, 얘 뭐지?
약간 고대 공룡같이 생겼어요.
아, 모래두지, 모래두지. 아, 싸워야 돼, 이거.
아, 나머지, 아. 아, 뭐야, 왜 꽝 떠? 어? 파쪽? 아, 나도 쌍 걸렸어.
싸움 계속 걸리는데요, 이거?
그니까요.
어, 늑골라. 늑골라 뭐지?
그, 저 주세요.
아니요, 저 잡을 건데요.
아니요, 그거 저 주세요.
<laughs> 잡았습니다.
아, 오무님!
어, 나 레벨들이 다 높아.
오, 오무님!
예?
저 이상한 꽝이, 아! 저 꽝이, 저 지금 레벨 삼 뿔충이한테 싸움 걸렸거든요?
네. <laughs>
<laughs> 뿔충이한테 싸움 걸렸거든요, 지금?
벌충이.
오, 번치코, 번치코!
저 뭐야?
얘 잡자. 얘는,
어, 어, 뭐야, 얘 누구야? 야, 나무! 나무 뭐야, 이거?
얘는 하나 잡아야겠다. 마스터볼 가래!
저 삼식님 이거 보세요.
어, 뭐, 잠깐만요? 어, 지금 경기장에 뭔가 이상한 게 생긴 것 같거든요, 오무님?
저 이거 나무가 생겼거든요?
잠깐만, 봐봐.
이거 어떻게 해요?
오무님 지금 여기 경기장 망쳤어요.
아니, 저 깠는데 이게 나왔어요.
어, 뭐야, 이거. 아, 일단 이대로 하죠.
몰라요.
다른, 다른 옆에서 좀 삐져서 하죠.
그래요. 근데 이거 뭐지?
어, 킬, 아, 오무님.
예?
오무님.
예?
제가 정말 망해서 그런데 열 개만 더 하면 안 될까요?
네. 아니요.
아니요, 오무님.
아니요.
아, 열 개 더 드릴게요, 오무님도.
아, 그래요?
예.
그럼 얘기가 달라지죠.
예?
그럼 얘기가 달라지죠. 얼른 주세요.
기다리세요.
일단 저 마저 깎, 깎게요.
예.
오, 이거 뭐야? 어우, 별로야.
자, 여기 오무님.
예.
열 개 더 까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어, 오무님, 오무님, 오무, 오, 에브이, 에브이, 에브이!
오! 오, 이거.
에브이 좋아.
저 세비포 나왔거든요. 아까, 아까 그 삼식님이 나온 거?
어, 근데 세비포가 약간 초록색인데요? 야, 유아!
육십사, 예, 육십사 렙.
야, 아, 세비포가 색깔이 왜 이래?
잡어, 잡어.
좀 세 보여. 각성한 세비포 같아.
저 제 마스터볼 하나 드셨거든요, 삼식님?
아니요, 제가 안 먹었어요.
아니요, 먹었어요.
아예 안 먹었는데?
아니요, 먹었다니까요?
자, 여기요. 먹었네요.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오, 이거 뭐야?
오, 뭐야?
어, 토대부기 레벨 사십사? 야, 일단, 일단, 일단 킵. 일단 킵.
어, 프로토가?
어, 이거 옴므님처럼 생겼다.
프로토가요?
예.
어, 암스타, 암스타!
우와, 암스타 관심 없고, 드래피온.
암스타, 암스타, 암스타 잡어. 암스타 잡어, 암스타 잡어. 나 지금 레벨들이 지금 상당해요.
어, 방패톱스 이거 고대 포켓몬인데 레벨이 너무 낮다.
저 지금, 아, 이거 내 기본 포켓몬 갖다 버려야겠다.
아, 헬가. 아, 옴므님, 저 진짜 개망했거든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전 모르는 일이에요.
어머, 아, 일단은 저 있는 거라도 잡을게요. 아, 배틀 중인 포켓몬을 또 잡을 수가 없다네.
아, 꽝이네. 오, 라이츄! 버려.
옴므님,
예? 어, 닭꼬리 버려. 어, 꽝.
옴므님 되게 잘 뜨신다.
<laughs> 아, 꽝.
옴므님 아까 그 세비퍼 뭐예요? 육십사짜리?
오, 힐구, 와. 저 세비퍼 레벨 육십사예요.
육십사요?
네.
아우.
<laughs>
옴므님.
왜 이렇게 안 떠?
아, 내 거 아까 어디 갔지? 내 거 한 마리 남았는데? 내 거 한 마리.
어? 포니타? 저 마지막 하나까지 다 깼어요.
아, 마지막 하나까지 다 했어요? 다 잡으셨습니까?
네. 아니, 한 마리 남았어요.
한 마리 잡으세요. 거의 원하시는 거 잡으세요.
내가 아까 뽑은 게,
저는 저 어쩔 수 없이 저 새, 새, 새 같은 거 있거든. 저기 시조새 같은 거, 털 달린 새?
전 근육몬 잡았어요. 근육몬.
아, 얘 잡아야겠다, 얘라도. 아케오스.
저 다 잡았어요.
됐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이제 하나 더 그, 그 치료하는 그거를 설치해 드릴게요.
네네.
<clears throat> 치료하는 게, 아, 치료하는 거 어딨지? 기다려봐요.
평균적인 랩이 어떻게 되세요?
랩이요?
네.
저 랩, 평균 랩이 사십사? 사십삼?
어, 저 오십이 넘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저 세비퍼 A 있잖아요.
예.
암컷인데 레벨이 육십사예요.
한번 꺼내줘봐요. 아니, 색깔이 이상해.
아니, 어떻게 꺼내요, 이거?
이거 R 버튼, 이거 뭐야? R, R.
R.
R 누르면 이거 튀어나가지 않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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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저, 거저, 거저.
아니, 아니요, 아직, 아직, 아직. 어, 옴므님 근데 저걸로 보니까 그 사진 뜨는 거 있잖아요.
예. 네.
그러고 보니까 진짜 못생겼는데요?
사돈낱말 하시는데요?
아, 근데 진짜로.
아니, 근데 밑에 거 이거 어떻게 꺼내요?
밑에 걸로, 잠깐만. 어, 밑에 걸로. 이게 키가 있을 텐데.
뭐지?
이게 일 점 팔 버전이라서 키가 이게 이건가?
예. 이건가?
아래 파티 슬롯 이건가?
아, 이걸로 바꿔서 하면 되겠다. 이게 얘거든요?
아, 됐다. 그, 그, 아래 파티 슬롯으로 바꿨어요. 그겁니다.
어, 얘가, 애가 지금 마음대로 싸움 걸어요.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어우, 어유, 어유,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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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얘가, 애가 미쳤어요! 애가 미쳤어요!
아니, 아니, 왜 자꾸 싸움 걸어요? 거, 빨리 집어넣어요, 집어넣어요.
아니, 애가 미쳤다니까요, 애가? 아, 애가 지, 애가 알아서 걸어요.
예, 치료, 치료하는 거 없나? 치료. 여기 있다. 치료기 여기 있다. 여기 치료기에서 한 번씩 치료하세요.
네.
짠, 딴, 따다단.
어, 나 할라 했는데.
아, <laughs> 네, 선수 쳤고요. 여기서 옴므님 그것도 아십니까?
뭐요?
여기 이 일 점 팔 버전에서는 일 대일 포켓몬 대전도 되지만 이 대일 포켓몬 대전도 된다는 거.
네. 아, 이 대 이도 돼요?
예.
이야.
자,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얻은 포켓몬들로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네. 네, 한번 해봅시다.
자, 꺼내세요, 어머님.
가라! 세비퍼!
아이, 처음부터 그렇게 센 거야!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 저건 전기 포켓몬으로 한번 구워봐야겠다. 간다. 자포코일. 갑니다.
가자.
아, 제발. 뭐야, 저거 별부터 봐봐.
점프.
세비포에 별 달려있어요. 보여요?
네, 지금 꼬리에 별 보입니까?
저거 뭔가 레어인 것 같아요, 레어.
어, 깨물어 부수기.
자, Electric Shock!
야, 세다, 세.
Electric Shock! 오, 나도 좀 괜찮은데? 야, 데, 데미지가 비, 어?
깜짝 배기!
데미지가 비슷한데요, 근데?
어, 별로라는데?
Electric, Electric Shock.
다리 틀기!
Electric Shock. <laughs> Electric Shock.
뭐야? 물기! 오, 물기 좋아.
오무님, 세비포가 먼저 죽, 뭐, 아!
물기! Nice! Nice! Nice!
독에 강한 독포켓몬으로 간다. 똑같은 상성이지.
물기!
하지만 나는 번개 엄니가 있다. 번개 엄니! 앙!
봤느냐, 봤느냐.
어, 뭐야. 또 때려야 돼.
깨물어 부수기!
앙! 앙! 번개 엄니! 오케이!
어, 어, 내 일 인자가 죽었다.
잡았어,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 드래피온의 독압정이란 스킬로 나오면 독 걸리게 할 거야.
바로 두 번째 포켓몬 근육몬!
근육몬! 오케이, 근육몬. 자, 독압, 독압정 한번 깔아주고요.
태권 당수!
이제 밟으면 독, 독 맞습니다. 오, 뭐야, 태권도 스킬.
<laughs> 태권 당수!
독침! 독침! 아,
봤습니까? 이거 바로 태권 당수입니다.
원래 그, 인간형 포켓몬에는 fireball이 최고죠.
덤비십시오, 덤비십시오.
자,
로킥!
아니다, 나도 격투 있다. 나 무릎차기, 이 자식아! 무릎차기!
와, 무릎 졸라 세!
<laughs> 명치로 무릎 찼다. 아니, 아니, 무릎 명치 찼다.
안 되겠구만, 안 되겠구만.
자, 다음 포켓몬 나오시면은 제가 독압정을 깔아놨기 때문에 독 걸리시거든요.
가라! 엘레이드!
독 걸리셨죠? 헤헤헤. 자, 무릎차기 격투!
염동력. 염동력.
빠세! 어?
염동력.
불꽃 펀치! 아, 이.
염동력.
아, 코딱지만 생겨가지고.
저는 사이코키네시스입니다.
그럼 저도 에브이로 하겠습니다. 에스퍼 포켓몬이거든요? 아, 이거 노멀 포켓몬인가, 이거?
안 되겠다. 그림자 분신!
더 따쓰기! 더 따쓰기! 무슨 스킬이야, 이거? 더 따쓰기! 어, 뭐야, 더 따쓰기 맞은 거야, 방금?
치유파동!
더 따쓰기! 어, 잠깐, 마, 맞긴 맞아.
치유파동!
더 따쓰기! 더 따쓰기!
치유파동!
더 따쓰기! 독으로 죽어라!
염동력!
더 따쓰기! 띠끼.
아.
안되겠다. 비장의 무기. 가라! 리자몽!
리자몽!
불꽃 엄니!
스피드스타! 뿅뿅뿅뿅! 어우, 야, 불꽃 짱!
야, 개쎄 개쎄.
나도. 아.
불꽃 엄니!
도우미는 뭐야? 도우미 스킬이 있는데요?
도움이요?
예. 도우미라는 스킬이 있어요.
그게 뭐죠?
모르겠어요. 근데 좀 맞아볼래요, 한번?
그렇게, 그래요. 저 연막 칠게요. 연막!
스피드스타!
왜 안 써요?
스, 어, 아까 썼어요. 스피, 아!
날개치기, 날개치기! 오케이, 죽였어. 오케이.
아케오스. 안 돼. 마지막 포켓몬 안 돼. 오, 얘 짱이다.
날개치기!
야, 용의 숨결도 있어. 용의 숨결. 드래곤 타입이 완전 좋은 건데. 용의 숨결! Dragon Breath!
와우! 불꽃 엄니!
Dragon Breath! 깍! 깍!
불꽃 엄니! <laughs>
깍! Dragon Breath! 깍! 오케이. 아, 나 화상 입었어. 이거 아이템 없나, 이거?
안 되겠다.
에이치피 회복 이런 거 없나?
어, 저 왜 포켓몬이 안 뜨죠?
어, 어, 뭐야? 나 화상으로 죽었어요, 저도. 아,
됐어, 됐어. 어, 됐어. 가라, 늦골라!
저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이에요? 저 한 마리 더 남았는데?
부기, 무기, 도대 부기.
껍질에 숨기!
나도 껍질에 숨기!
<laughs>
껍질에 숨기!
알겠다. 소금물!
씨 뿌리기! 씨 뿌렸다. 물기!
물대포!
물기! 어, 나 씨 뿌려가지고 나 체력 차요, 자꾸.
물기!
물기! 어, 야, 이거, 어, 역전 각인데, 이거?
암스타, 암스타! 암스타 가라. 암스타.
흡수!
암스타 머드쇼!
야, 이게, 이기겠다, 이기겠다.
머드쇼! 머드쇼! 아! 물기, 물기!
물기!
제발! 암스타, 제발!
앙! 앙! 아, 앙!
물어! 물어버려!
깨물어 씹어버려! 앙!
물어! 물라고, 이 멍청아!
앙! <laughs> 오버님, 제가 이겼네요. 아, 오버님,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이 대이 배틀입니다. 이 대이 배틀.
그래요. 이 대이는 제가 이기겠습니다.
자, 일 대일은 제가 이겼으니까 이 대이 배틀 가겠습니다. 자, 야, 제가 이겼네, 근데.
아, 이제 잘, 잘해야겠네, 이거.
자, 처음에는 나는 에브리 내겠어. 자, 싸움 걸어주시죠.
그러면 나는 리자몽을 내겠어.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싱글 배틀이라 써있죠?
네.
요거를 더블 배틀로 바뀌었나요?
네.
그 다음에 수락해봐요.
수락.
오, 더블! 리자몽 세이퍼 나왔어! 나 에브이 번치코 이 대이 싸움!
오! 리자몽 세비퍼!
자, 나는 스피드스타랑 불꽃, 불꽃 셰레! 불꽃 셰레.
그러면 나는 불꽃 엄니랑
아, 근데 똑같은 불속성이라 약할 것 같은데?
깨물어 부수기.
오, 야, 이거, 아니, 불꽃 세레 대상도 선택할 수 있어요. 이거 뭐 밑에 봐봐요.
어디요?
저는 안 떠요.
지금 불꽃 대사, 불꽃 세례 대상을 선택합니다. 이런 거 안 떠요?
아, 저 위에 떠요, 위에.
오, 뭐야!
어, 좋아, 좋아. 불꽃 엄니가 집중했어.
오케이, 에브이 한 대 맞았고, 선, 선제공격 맞았고, 세비, 오! 안 돼!
깨물어 부수기.
번지고 불꽃 세례! 아이, 왜 이렇게 약해?
야, 뭐, 다구리구만.
자포코일. 자포코일, 일렉트릭, 일렉트릭 볼로 리자몽 먼저 죽이고, 번치코로 무릎차기로 리자몽 명지, 명치, 명존세 때.
불꽃 엄니. 깨물어 부수기. 오케이, 오케이. 쎄, 쎄. 리자몽 쎄.
명존세 때. 어, 아, 오케이, 버텼고, 버텼고, 이제 반격 차례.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리자몽. 오, 레고, nice! Nice, nice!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됐다, 근육몬. 격투, 태권 당수다.
근육몬, 자포코, 일렉트릭 볼, 일렉트릭 볼로 세비포 죽이고요.
태권 당수!
번치코 무릎차기로 근육몬 그냥 죽여버리겠습니다. 어?
그렇지. 어?
근육몬도 죽고요. 어, 뭐야, 나.
야, 근육몬 원샷 났는데.
그니까 뭐, 근육몬 <laughs> 무릎 맞고 죽었는데?
<laughs> 암스타.
<laughs> 안되겠다. 나도 독으로 보내야겠다.
물대포. 번치코 물대포. 그다음에 깜짝배기.
자, 번개엄니 세비퍼 자르고요. 어, 그리고 불꽃 펀치로 세비퍼. 세비퍼 먼저 잡아야겠다. 세비퍼부터 제발.
깜짝배기.
오케이. 불꽃 펀치. 그렇지. 다구라면 이겨. 다구라면 이겨. 어, 괜찮아, 괜찮아. 번치코 한 대만 더 때리자.
네. 물대포 번치코 때리고 깨물어 부수기 드랩 드래피온. 공격!
됐어. 세, 세, 한 대씩만 더 때려. 오케이. 한 대 때렸고 세비퍼.
아, 안 돼. 세비포 안 돼.
어, 나이스!
세비포.
우후! 어, 아.
왔어, 좋았어. 박빙이야, 박빙이야. 그다음에 가라 엘레이드!
저 암스, 암스타를 냈다. 그럼 난 토대북이다.
아, 저건 나의 패배로 이끌었던.
암스타, 씨, 암스타 깨물어 씹어 먹어주지. <laughs>
물어, 물어.
엘레이드라. 엘레이드 번개엄니 엘레이드 잡고 토대부기 물기로 암스타 그냥 씹어 먹고.
염동력.
가라!
쉽게 당하지 않는다.
가라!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왜 이렇게 안 달지 이제?
어, 왜 이렇게, 뭐야, 약해, 왜 이렇게. 토대북이 물어.
경혈 찌르기.
그 다음에 염동력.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해진 거 같지?
뭐야, 아, 경혈 찌르기는 우리한테 쓴 건가 본데? 도갑정. 그리고 토대부기 씨 뿌리기, 씨 뿌리기. 씨 뿌리기 암스타. 암스타 <laughs> 껍질에서 씨 풀자라게 해드릴게요.
오케이, 염동력 좋아.
도갑정! 자, 씨 뿌리기 했거든요. 이제 죽었습니다. 번개엄니로 암스타 씹고요. 토대부기 흡수.
여기 염동력.
흡수로 엘레이드. 아, 제발 한 번만 살아. 토대부기야, 흡수로 체력 채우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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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에너지 흡수! 체력이, 아, 안돼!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어.
안돼!
다시 물기, 토대부기만 다굴한다. 염동력.
아, 안돼, 안돼. 안돼.
토대부기 먼저 없애버리면 돼.
껍질에 숨기! 토대부기 껍질에 숨어!
오케이, 오케이.
껍질에 숨어!
어, 왜 이래?
암스타 죽어. 그 다음에 염동력으로 드래피온.
안 돼, 안 돼!
이 토대북인 끝이다.
제발, 토대북 에너지 흡수. 오케이, 체력 찼어!
어, 뭐야? 에너지 왜 차?
체력 찼어! 흡수, 제가 흡수 썼거든요.
아직 염동력이다 그럼!
<laughs> 제가 흡수로 암스타 피 한 번 더 빠, 아.
그렇지! 염동력. 염동력이 좋은.
아, 개오스.
아케오스.
번개 엄니로 암스타 먼저 컷하고 용의 숨결로 엘레이드 잡겠습니다.
염동력.
제발, 제발, 제발.
염동력.
버텨, 버텨. 오케이, 암스타 죽었고. 오케이, 엘레이드 전기 찌릿찌릿합니다, 지금.
마지막 늦골라!
늦골라? 어, 늦골라 좀 세 보이는데요?
늦골라 가라 소금물!
독 맞았죠, 늦골라 번.
염동력!
자, 번개 엄니, 용의 숨결. 엘레이드 먼저 다굴! 그렇지!
안돼!
안 돼!
어, 됐어!
아!
됐어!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소금물.
번개 엄니, 제발. 엘레이드만 잡자, 제발.
염동력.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일 대일이야!
안돼! 안돼!
일 대일이야! 할만해, 할만해. 독 걸려, 상대 독 걸렸어.
소금물! 소금!
번개 엄니, 늦골라, 번개 엄니!
소금물! 소금물!
효과 굉장히 있다. 아, 제발. 아!
됐어!
아.
역시 소금물이구만. 소금,
소금, 아니, 소금물 찌끄렸다고 왜 이렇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
소금물은 짜거든요.
아. 아.
안 치네.
아. 어쨌든 저 싱글은 이겼잖아요, 일 대일은. 역시, 역시 이게 다굴, 다굴맞게 못하는.
더블을 이겼는데. 아니, 저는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거죠.
아, 전 정정당당하게 일 대일로 싸운 거고요.
아니, 삼식.
아, 됐고요. 예, 끝나겠습니다. 자, 예.
다음에 보죠.
예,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그 일 점 팔 버전의 어, 포켓몬스터 럭키블럭 모드를 이렇게 옴므님과 해봤는데, 어, 승, 승부는 무승부로, 예, 무승부로 하죠.
그래요.
무승부로 끝난 걸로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많이 눌러주시고요.
무슨 뭐.
우리 옴무형 유튜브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아, 맞다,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맵은 어, 외국에 있는 그 어떤 포럼에서 가져온 맵입니다.
네.
실제 포켓몬스터 그 무슨 플래시 게임 같은 건가요? 그 옛날에 했던 그 맵을 똑같이 만들었다고 해요.
오. 아, 그래요?
예.
요.
이 맵을 잠깐 빌려 썼는데, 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한 거 없잖아.
잠깐만, 나 장신 좀 갔다 올게.
이게 뭐야?
아휴, 지금 마이크 꺼, 마이크 껐거든요?
장이 다이렉트인가 봐요.
아휴, 진짜 이 사람 데리고 이기기 힘들다.
화장실 왜? 야, 화장실 안 돼! 어,
이 사람 데리고 이기기 힘들다.